맞아? <laughs> 예. 고마워요. 오늘 아 저도 너무 기대가 됐는데요. 왜냐면은 나스가 온다고 <laughs> 해가지고 여러분 끝까지 계실 거죠? 예. 저도 나스 너무 보고 싶은데 안 들어보내주면 어떡하죠? 제가 래퍼처럼 안 생겨가지고 <laughs> 네. 아 그러면 다음 곡 들어가기 전에 한번. 같이 맞춰볼까요? 제가 Anarchy 하면 Anarchy 해주실 수 있어요? 한번 볼까? Anarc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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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Let's go! 진짜 너무 잘 넣는데? 너무 좋은데? 제가 나스 공연이라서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는데 또그 제가 16살 때 에미넴 내한 콘서트를 봤었어요. 제가 그 그때 생각했던 게아 나도 언젠가는 저런 무대에 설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래서 뭐 오늘, 오늘 같은 순간이 저한테 너무 영광이고 여러분 저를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기회가 되면 꼭 다시 서고 싶어요 그래서 다음에 뭔가 그런 심장을 담아서 쓴 노래인데 제가 진짜 저번 앨범에서 제일 좋아하는 노래거든요 한번 불러볼게요, Let's go! 네. 좀 더워가지고, 여러분들 차갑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스트리트 원 파이트 봤어요? 진짜 너무 멋있지 않아요? 어 진짜 거기는 아 그러니까 그렇게 여성 아티스트들이 주류인 데가 많이 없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따라할 순 없거든요 솔직히 너무 제가 하기는 힘들어요 제가 춤을 배운 적도 없고 뭐어 일단 이거 이거 못해요, 이거 뭐냐, 워킹. 이거, 이거 못하겠고, 그냥 한번 일단 시도는 해보겠습니다. Let's go. 에이. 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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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또, 또 봐요